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무슨 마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늘 또 아르마 패밀리. 자, 아웃캐스트. 근데 똑같이 생겼지만 노토리어스. 근데 요거 아웃캐스트긴 아웃캐스트인데 EXB입니다. EXB. 자, 이 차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고, 그동안 많이 굴렸기도 하고, 재미있는 그 주행을 했기 때문에, 예, 왜 건너뛰었을까요? 혹시 건너뛰는 게 아니라 넘어서고 싶었을까요? 예, 넘어섰네요. 뭐로 넘어섰냐면 일반 차량이 아니라 EXB 넘어섰는데, 잠깐 앞에 보면 살짝 비교하면요, 이렇게 바디가 일단 좀 이뻐요. 일단 검정색으로 돼가지고요. 타이어는 똑같아요. 그쵸? 서스하면 똑같고 다 똑같은데요. 아래쪽 보시면 범퍼 보시면 범퍼 skid가 이렇게 있고, 얘는 skid가 없어요. 나중에 뭐 skid 옵션이 있겠지만 skid가 좀 없지만 메탈 옵션으로 이렇게 했어요. 메탈 옵션 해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솔직히 다 똑같습니다. 네, 다 똑같아요. 똑같고 이제 안쪽 볼게요. 이제 얘 차이가 이제 15만원, 20만원이 아니라 30만원 정도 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30만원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옵션도 있잖아요. 옵션들이 이거는 그냥 알루미늄 두꺼운 것 뿐이잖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30만원 차이 나나요? 그쵸. 거의 나죠. 이게 707 샤시로 707가 굉장히 두툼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앞쪽도 여기 그냥 여기 그냥 옵션이 아니라 앞쪽 뒤쪽에서 옵션이 다 장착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여기 보시면 토크 바. 여기는 지금 시커마잖아요. 시커마 가지고 플라스틱으로 되는데 얘는 토크 바가 메탈. 그쵸? 옵션으로 딱 돼 있고요. 아, 우리 배터리를 가오능. 예, 가오능. 남자답게, 예, 가오가 있으니 가오능. 근데 히트 싱크도 하셔야 되겠 싱글. 히트 싱크 더블이시네요. 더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삐삐도 고급형 달았는데, 아, 일제. 근데 형님께서 고급형 가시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탈리언으로 내일. <laughs> 자, 근데 EXB는 예, 쇼부츠. 예, 쇼부츠 가나요? 예, 쇼부츠도 할 수 있고요. 자, 기본 쇼부츠 이렇게 되는 게 덮어 있는 거, 이거 덮어 있는 거, 요거는 지금 쇼, 근데 쇼 OEM이 안 되게끔 해놓은 쇼부츠. 자, 그 다음에 뒤쪽 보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와, 옵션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뒤쪽 옵션인데 얘는 플라스틱. 그 다음에 쇼 타워, 쇼 여기 보시면 이게 플라스틱인데 얘는 메탈. 그쵸. 야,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그리고 조정기도 기본 조정기 있지만 이거는 이제 GT3, IT3로, 그쵸. GT3C인데 IT3C로 이제 업그레이드 됐고요. 또 자이로 버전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자이로까지 나오는 제품도 있습니다. 시원도 하죠? 오케이. 자, 키지는 않을 거예요. 새 거다 보니까. 예. 오케이. 이제 자이로 되는 제품입니다. 자, 간단한 영상이니까요. 이렇게 낄 때 이렇게 안쪽에 먼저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뒤를 이렇게 딱 덮어줘야 돼요. 앞에 넣고 뒤로 착각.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자, 뒤로 먼저 올려놓고 앞에를 착각. 바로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사이즈가 이렇게 1대10이라고 하지만 1대10 중에서 좀 대형 1대10이에요. 좀 커요, 사이즈가. 그 다음에 사이즈 차이가 이렇게 나죠. 그래서 1대10, 둘 다는 1대8.
이렇게 하는데 얘는 노멀과 옵션이 아니라 기본차도 튼튼하지만 조금 더 예, 옵션이 나온 제품 EXB가 되겠습니다. 자, EXB입니다. EXB 아웃캐스트. 그리고 또 8셀이 있는가 하면 또 아이고, 6셀이 있는가 하면 또 8셀도 있어요. 8셀도 어마어마하게 더 커요. <gasps> 2만에 더 커요. 그 차도 딱 있으니까요. 혹시나 준비가 되면 나중에 또 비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1대10, 1대8, 1대5까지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출고 준비.